예, 선교사 에이아이 활용의 여러 유익들과 유의할 점들에 대해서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에이아이를 직접 써본 것이 어, 지금 다섯 달, 여섯 달밖에 안 됐습니다. 이월 달에 우리 전세민 선교사님이 하는 그 프로, 어, 교육 프로그램에 들어서 어, 에이아이가 상당히 파워풀하다는 어, 그, 어, 것을 정말 체감을 하고 많은 것을 배웠지만 저는 이제 텍스트 기반이 더 어, 제게 훨씬 어, 직접적이고 그랬기 때문에 그것들을 선교지 들어가서 한 다섯 달 동안 어, 정말 하루에 절반 이상은 에이아이를 썼습니다. 그러면서 실질적으로 저에게 도움되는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현장에 계신 여러 선교사님들에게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사용해 보시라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또 제가 이거 발표하면서 많은 문제점들을 좀 봤어요. 그래서 그런 문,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선교사를 아는 것이 필요하고, 그리고 어떠, 어떻게 좀 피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그걸 쓰면서도 갈등이 생겼어요. 아, 약간 윤리적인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어, 그것들에 대한 제 생각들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교사에게 주는 여러 가지 유익들 가운데서 저는 좀 어, 특별히 이제, 어, 이십 년 넘은 이제 선교사로서 이제 제자를 양육하는 부분에 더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아무래도 언어 부분과 또 신학적인 부분들에도 또 포커스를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어, 다, 다, 어, 어, 가졌던 어제 문제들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떻게 이제 해결해 갔는가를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파워풀하다. 아까 하이바이블에 대해서 이제 한 선교사님이 발표해 주셨는데 저희 타지키스탄에서 그걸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처음에, 어, 저는 주로 좀 그, 어, 어려운 수준들, 나이 많은 사람들 수준의 언어만 썼기 때문에 아이들 언어를 잘 모르거든요. 근데 어, 챗지피티를 사용해 보니까 아이들 언어로 번역하는 것이 훨씬 가, 가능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글 번역기 쓰면 하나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계속 제가 피드백을 하면서 이 단어는 아이들이 모른다. 이런 표현은 아이들이 모른다. 더, 더 낮은 수준에 해달라고 했을 때 그것이 충분히 가능했고 저희들이 그걸 잘 적용해서 쓰고 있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기도 합니다. 그 외에 이제 교리 제자, 교리 교육을 위한 교재를 한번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소요리 문답을 갖고 번역도 시키고 그것에 대한 강의를 만들어 봤을 때 그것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저희가 알고 지금 현재 그걸 직접 제가 쓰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역 연구에서도 아주 훌륭한 도구로 쓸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개인 성경 연구에 있어서도 너무나 제가 좋다는 것을 이제 말, 어, 알게 됐고, 그 다음에 또 선교사들이 처음 왔었을 때 특히 타지키스탄 같은 경우는 타직어를 한국에서 배울 수가 없거든요. 처음에 와서 배워야 되는데 문제는 타지키스탄이 선교사, 그러니까 외국인에 대한 그런 언어 교육 환경이 여전히 지금도 안 좋아요. 그래서 보니까 많은 선교사들이 일정 수준에 딱 멈추고 발전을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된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요 하나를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제 그 어, 타직어를 쓰고 있어요. 타지키스탄에. 이 타지키스탄의 타직어는 페르시아어입니다. 그러니까 페르시아의 종주국은 이란이죠. 그러니까 사실 이란어가 더 중요해요. 그 다음에 우리 타지키스탄 밑에 있는 나라가 아프가니스탄인데 아프가니스탄 공용어가 다리어예요. 사실은 똑같은 언어입니다. 근데 문제는 타지키스탄은 러시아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키릴 문자, 러시아 문자로 쓰여 있어요. 저는 아랍 문자로 쓰이는 타, 어, 이란어를 읽을 수가 없어요. 아프가니스탄도 아랍어로 문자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페르시아의 엄청난 문헌 중에 저는 한 일, 이 퍼센트밖에 쓸 수가 없어요. 타지키스탄조차도 사실 독립한 이후에 비로소 어, 그 타직 자료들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어, 너무나 아쉬운 거죠. 이십 년이 됐지만 제가 이란에서 나온 건 아무것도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세 언어의 간격은 이란어가 아랍 쪽에 좀 많이 가까워요. 타직은, 타직은 중앙아시아, 러시아 문화에 가깝습니다. 다리어는 딱 그 중간에 있습니다. 제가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어, 어느 날 그, 어, 이란어 성경을 카피를 해서 챗지피티한테 던지고, 야, 이거를 내가 읽을 수 있게 키릴 문자로 좀 바꿔봐. 너무 잘해주는 거예요. 네, 너무 좋아. 그래서 언어 한 저기 그 저걸 보시면 알겠지만 아, 거의 비슷했어요. 그래서 봤더니 이란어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칼리마라고 하는구나. 타직에서는 단어라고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 다리어에서는 칼로민, 아, 우리랑 똑같구나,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아, 뭐 이란어나 다리어나 타직어나 다 성경이 비슷하겠네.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너무 중요한 칭의론과 관련된 본문이잖아요. 어, 그런데 타직어에서는 다르게 쓰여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제가 이게 보게 되면 사페드 카라다 메시아바 이렇게 되는데 이게 하얗게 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타직어 성경을 제가 이십 년 동안 읽으면서 별 문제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읽었어요. 근데 칭의론 부분에 왜 이렇게 없지? 왜 의라는 단어가 없지? 라는 의문을 품게 됐어요. 왜 하얗게 됐다고 했을까? 근데 이 하얗게 된다는 것이 은유적으로 무지하게 보다. 다시 말해서 그 변호할 때 의사, 그 변호사가 하얗게 만든다, 그런 표현을 써요. 타직어에서. 다시 말해 이 사람은 죄가 없어. 그런 정도의 의미를 쓰고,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그럼 이란어는 어떻게 됐지? 다리어는 어떻게 됐지? 알고 찾아보니까 거기는 정확하게 의라는 오딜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 걸 알고 있, 됐어요. 그래서 제가 다 찾아봤어요. 이란은 다 오딜이라는 의라는 단어를 정확히 쓰고 있는 것을 알게 됐고, 다리어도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타직어만 다 하얗게 만들었다, 하얗게 됐다 이렇게 된 거 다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갖고 제가 모든 구절들을 번, 어, 비교해가면서 연구를 하고 있는 중에 있고요. 어, 사페드 카라단이라는 게 사실 타직에서는 되게 여러 가지 의미를 쓸 수 있습니다. 그냥 벽에다 석회 바르는 것도 사페드 카라단이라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타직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은 어, 더러운 존재인데 그냥 허옇게 해서 싹 숨긴 거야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는 아 거룩하게 됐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칭의가 아니라 성화를 이해하게 해서 이것을 칭의와 성화를 구분하지 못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어, 좀 해석상의 문제가 있다는 걸 제가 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시간이 많이 지나서 이런 부분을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 챙이론에 대한 결론은 뭐냐면, 제가 공부한 합동신학교 대학원의 조직신학 교수님으로 계시는 김병훈 교수님께 여쭤봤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번역? 그분은 뭐 페르시아를 잘, 타직어를 잘 모르시니까 제 설명을 듣더니, 아니 뭐 검은 거를 검은 거 지운 게 아니고 하얗게 칠했으면 은유적으로는 맞을 수 있겠다라는 의견을 주셨어요. 그러나 이제 타직에서 이십 년간 사역한 제 입장에서는 오해의 여지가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여러 가지, 여저, 여전히 이제 퀘스천인 상황이고, 이건 연구 주제로 남아, 남겨놨습니다. 어, 제가 사, 오 개월 동안에 접근 불가능했던 이란어와 다리어에 에이아이를 통해서 접근할 수 있었어요. 너무 기쁜 사시, 어, 사례이기 때문에 여러 그 세계 각지에 있는 정말 소수 언어를 하시는 선교사님들을 한번 해보십시오. 저는 이 챗지피티가 제미나이도 역시 잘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어, 아까 잠깐 하이바이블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수준의 표현이, 표현을 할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사실 우리에게서 정말 어려운 건 뭐냐면 높은 수준의 사람한테는 우리의 언어가 딸리고 <laughs> 낮은 수준의 사람들은 그 표현을 우리가 잘 못해요. 예. 이런 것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됐고, 그 외에 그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신학적인 자료들을 가지고 쉽게 현지 이, 이, 그 신자들, 리더들이 배울 수 있는 교재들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좀 계획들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지역 연구와 관련해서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면 오십 초 남았네요. 예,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예. 어, 그 외에 제가 그, 어, 네. 유의, 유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직어는, 아, 그 에이아이는 환각 현상이 있어요. 그걸 제가 그걸 확실하게 협, 했는데 많은 거짓말은 아니지만 잘못된 말들을 만들어냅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계속적으로 검증해야 되고 반대 질문을 해야 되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어, 에이아이를 사용하실 때 비판적으로 사용하시라고 저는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머지는 제 강의안을 보시면 여러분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